My Little Project, 줄여서 마리프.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리프입니다. 저는 현재 좋아하는 일을 찾기 위한 방법 중 하나로 다양한 성향 테스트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할 테스트는요, 전지적 타인 시점, 타인이 보는 나는? 바로 시작합니다. 1번 질문. 지하철 문이 닫히려고 할 때 나는 깔끔하게 포기하고 다음 열차를 기다린다. 혹시 모르죠. 서둘러서 탄 게 일반 열차였고 조금 기다렸다 탄 게 급행열차일지도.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라. 2번 질문. 조별 과제를 할 때 나는 다른 조원이 미처 하지 못한 부분까지 함께 해준다. 저는 대부분 발표를 맡았습니다. 발표 수업에서 다 내가 발표하자! 라는 게 제가 과거에 했던 프로젝트들 중에 하나거든요. 제가 해보니까요, 발표를 하려면요, 다른 사람의 일도 같이 해야 됩니다. 발표를 하려면 그 내용을 파악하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자료조사도 같이 해야 되고, 또 알기 쉽게 발표하기 위해서는 발표 슬라이드를 제작할 때도 관여를 해야 됩니다. 3번 질문. 나는 술자리에서 친구들과 이야기할 때 라고 이야기한다. 나는 자식을 낳으면 하고 싶은 일을 시킬 거야. 제가 지금 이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 이유죠. 하고 싶다 하는 일을 시킬 겁니다. 그런데 그 전에 본인이 하고 싶은 일을 찾게끔 많은 기회를 제공하고 싶어요. 제가 대신 지금 이렇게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그 기회들을 만들어줄 겁니다. 제 자식뿐만이 아닙니다. 저와 또 이걸 보고 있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4번 질문. 학창시절 내가 좋아했던 과목은? 아, 둘 다 싫어. 전 이 두 개가 제일 싫었어요. 국어시간 문학 지문 나오면 그냥 찍는 게 점수가 더 잘 나왔고 수학은 수포자였기 때문에 싫어했습니다. 하지만 뜻이 생기고 난 후에는 수학을 뒤지게 공부해서 결국 공대생이 됐지만요. 아, 뭘로 해야 돼? 국어로 가겠습니다. 5번 질문. 커뮤니티에 내가 글을 쓰면 댓글엔 크크크크 쪽이 더 많은 것 같긴 하네요. 애초에 제가 먼저 크크크라고 댓글을 답니다. 저는 주로 같이 웃고 떠드는 그런 댓글을 씁니다. 6번 질문. 동창회에 갔다. 그곳에서 나는? 생각해보니 아직 동창회를 가본 적이 이것도 중간이 없네요. 그래도 아래쪽 답변은 절대 절대 아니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화려한 입담으로 분위기를 주도한다 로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만나는 건데 저는 또 사람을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기쁨, 반가움을 주체하지 못하고 날뛸 것 같습니다. 7번 질문. 주말 오후 집 앞 편의점을 갈 때 나는? 다른 테스트에서 비슷한 질문을 받은 적이 있었는데 그때랑 똑같습니다. 샤워 후 풀 세팅하고 나간다에 가깝습니다. 여러분, 꼭 폐인같이 하고 나가는 날에 아는 사람 만나요. 머피와 셀리는 우리 편이 아닙니다. 8번 질문. 학창시절 쉬는 시간에 나는? 아, 둘 다 자주 했는데 의도한 게 뭔지 느낌은 오는데 예시가 좀 친구랑 매점 간다로 하겠습니다. 9번 질문. 나는 인사를 할 때 만나는 사람마다 한다. 어떻게 친한 사람한테만 해요? 그게 더 뻘쭘할 것 같은데? 저랑 이렇게 둘이 걸어가는데 앞에서 저랑 친한 사람이 저한테만 인사하면 제 옆에 있는 사람은 이 새끼 뭐지? 하지 않을까요? 10번 질문. 식당에서 밑반찬 리필할 때 나는? 1번입니다. 이거 최근에 있었던 일하고 비슷한데 대사도 거의 비슷한 것 같아. 최근에 한국 식당에 갔었는데 여기는 일본이라 한국의 그런 리필 같은 개념은 잘 없어요. 그래서 공짜로 달라고는 말한 적이 없는데 이모 이거 너무 맛있어요 라고 몇 번이고 이야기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야 뭐라도 하나 더 떨어지죠. 11번 질문. 머리를 잘랐는데 너무 마음에 안 든다. 이때 나는? 이것도 둘 다 아니야. 3번. 원빈은 빡빡이라도 잘생겼는데 라고 생각하면서 셀프 디스를 한다. 이 질문도 두 개 다 아닌데 진짜 애매해요. 그런데 저는 보통 안 좋은 후기를 남기는 경우는 거의 없기 때문에 첫 번째로 가겠습니다. 오케이. 마지막 질문입니다. 대표로 커피 3잔을 계산하고 나는 다음엔 너희가 사 하고 쿨하게 퇴장한다. 보통 제가 더 많이 내는 편입니다. 그들이 좋고 그래서 기꺼이 제가 사주고 싶어 했기 때문에 사줬을 겁니다. 이것도 제가 즐기는 방식 중에 하나입니다. 오, 최첨단 인공지능이 결과를 찾아주고 있어요. 결과가 나왔습니다. <laughs> 물불 안 가리고 달리는 프로 야망러래요. 저를 나타내는 해시태그가 달려있네요. 열정적인, 추진력 있는, 끈기 있는, 프로페셔널, 스스로 세운 목표의 달성을 위해 달려가는 목표 지향적인 타입, 성취감을 얻기 위해 끊임없이 자기를 채찍질함, 주위에서 너는 진짜 독종이다 라는 얘기를 종종 듣는 편. 이 세 문장에 대해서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공감하는 바입니다. 제가 여태까지 살아온 모습을 표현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도 역시 결과를 공유할 수 있는 기능이 있고요. 이번에도 역시 <laughs> 저는 친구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만족한다는 대충 뭐 그런 내용. 그 다음에는 저랑 꼭 맞는 사람도 추천해줬네요. 저랑 잘 맞는 분. 한 번 시작한 일은 죽을 때까지 끝을 보는 우직형. 연락주세요. 그리고 지금 당연시에서 나와 딱 맞는 사람은? 이라고 해서 사람을 소개해주는 기능이 있네요. 당연시는 당신이 연애를 시작할 때 라는 소개팅 어플이네요. 지금 일본에, 그것도 관동지방에 사시는 분은 좀 추천해 주셨으면 좋았을 텐데. 자는 오늘은 전지적 타인 시점이라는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달랑 12문제인데도 불구하고 결과 보고 제가 끄덕끄덕 했을 정도로 아주 가성비 좋은 테스트였던 것 같습니다. 특히 좋았던 점, 저를 나타낼 수 있는 키워드들이 제시되었다는 점, 해시태그로 있었죠. 이것들은 제가 나중에 결과를 정리할 때 아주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소 아쉬웠던 점, 물론 이거는 개인차입니다. 일부 질문에 대한 답변이 어느 쪽도 해당하지 않은 경우가 있었다는 점입니다. 자, 짧지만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다음에도 또 재밌는 테스트 가지고 올 테니까요. 기대해주세요. 지금까지 마리프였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